이구산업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구산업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구산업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 라인 다시금 또 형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도 박스를 돌파하면서 또 다시 시세를 내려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최근에 고점에서 따라 붙으신 분들은 많은 고민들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현 구간 추가적인 대응 전략 우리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일단 이구산업이 지금 굉장히 강한 시세 흐름들을 연출을 시키고 있어요. 그 이유에는 결국에 AI 수요밭이 상승을 하면서, 즉 성장을 하면서 그에 따른 전선과 전력기기에 대한 인프라 부분들이 계속해서 실적이 개선이 될 거라는 그 기대감까지도 이 구리값을 급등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구산업이 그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그 기대감이 들어와주고 있는 부분들인데, 저는 오히려 지금의 가격 상승에서 끝이 아니라 올해 그냥 이 투자에 대한 호황기가 계속해서 들어와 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일단 이구산업이 지금 이 구리를 원재료로 산업용이라든지 아니면 황동, 인청동 등을 생산을 하는 업체입니다. 자, 그래서 이 구리 가격이 오르면은 그만큼 당연히 수익성도 좋아질 수밖에 없는 기업이 되는 거고요. 자, 한국비철금속협회에 따르면은 지금 국제 구리 가격이 올해 초 1톤당 약 8,000달러대를 형성을 하고 있었던 부분들의 가격이 지금은 3월부터 오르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기준에 1톤당 9,600달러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1,600달러가 더 상승을 해준 부분들인데, 지금의 상승의 절대 끝이 아니라 오히려 AI밭에 관련해가지고 데이터 수요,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은 그에 따른 전선에 대한 수요가 당연히 증가하죠. 전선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 여기에 꼭 필요한 부분들이 구리이다 보니까 구리 가격도 오히려 갈수록 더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 시점이 지금은 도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구산업 같은 경우가 저는 올라갈 수 있는 근거를 총 세 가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 드릴 건데, 자, 첫 번째 근거로는 아래 거래대금들을 보시면요. 자, 쉬어가는 길목에서도 거래대금들이 중간에 이렇게 매집봉 형성이 됐었어요. 그런 다음에 최근 시세가 분출되는 라인들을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위쪽으로 계단 상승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쉬어가는 길목에서는 또다시 대금 수요가 줄고요. 최근에 또다시 대금들이 터지고 있죠. 자, 이것만 놓고 봐도 무의미한 물량들만 나갔지 실질적으로 이 주포의 물량은 나가지가 않았다는 게 첫 번째 근거가 되고, 두 번째로는 아래 세력진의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이구산업을 지금 담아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입니다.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인데, 자, 들어와 있는 물량 대비 나가는 물량들이 현저히 적어요. 또 최근에 쉬어가는 길목에서 또다시 매집이 들어왔고요. 결국 그렇다라는 것은 물량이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를 위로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두 번째 근거가 있고, 세 번째는 여기 보시면 연두색 지표가 떠 있죠. 자, 이 지표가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입니다. 즉, 이 박스 라인에서 누군가가 엄청나게 강하게 이구산업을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의 돈을 여기서 매집을 했을 건데 고작 이 정도의 상승을 만들고 수익을 보고 나갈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이게 세 가지의 근거가 마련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문득 드는 생각은, 이구산업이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이 더 들어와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추격으로 매수해도 되겠다라는 생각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건데, 자, 추격 매수도 여러분들 우리가 특정 시그널을 명확하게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그에 있어서 가장 포인트는 눌림목에서도 결국에는 우리가 초입 자리를 노릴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정말 많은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렸었어요. 추천만 해드린 게 아니라 수익까지 깔끔하게 챙겼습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자, 그냥 여러분들 단순하게 네이버에 문자 바다만 여러분들 검색하셔도 여기 아래쪽에 문자 바다 관련 사이트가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제가 이 해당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주마다 한 종목씩 꼭 공략주를 추천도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도 여쭤보시면은 해당 종목에 관련한 뭐 브리핑이라든지 이슈 부분들도 꾸준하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도와드렸었는데, 자, 해당 영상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이오플로우 되어 있는 모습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오플로우 매수가 4,200원, 목표가 6,700원, 손절가 4,000원. 그래서 매수 근거도 말씀해드렸고 5월 2일 날 정확하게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 개인 연락처 010-8077-4842번, 이번에는 약 528분이 문자를 주셔가지고 제가 추천을 도와드렸었는데, 자, 그래서 이게 이오플로우 종목인데 앞전에 한 차례 좀 거래 정지가 있었잖아요. 자, 거래 정지 이후에 쭉 보시면 추세가 이때부터 돌파가 나왔었어요. 뭐 큰 돌파는 아니었지만 이때 하락 채널 추세가 돌파되는 흐름들이 포착이 됐었고, 그 앞쪽에 이미 제 지표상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연두색 지표들이 바닥에서 좀 들어왔던 모습들까지도 제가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당시에 이제 관심 종목에 추가를 했었고요. 계속해서 관찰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세가 많이 올라가는 모습들이 없다가 한 번 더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들이 또 연출이 됐었고, 그래서 이 추세를 쭉 그어서 보니까 지금 이런 우상향 기조 추세가 조금씩 들어와주고 있었던 모습을 제가 확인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정확하게 딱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때가 여러분들 5월 2일입니다. 자, 보시면은 5월 2일 정확하게 목요일 날짜까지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때 제가 이 해당 화살표 신호까지도 포착을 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오플로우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 날부터 계속해서 상승세 기조가 유지가 됐었다가 딱 5일 만에 최고가 기준 6,770원 달성해가지고 깔끔하게 또 수익까지 챙긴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전에도 여러분들 말씀해드렸지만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 또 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도 있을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종목들이나 이런 종목들도 저에게 언제든 상담 남겨주시면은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최대한 계속해서 도움을 드린다는 거, 이 점도 꼭 참고를 하시고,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한 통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주부터 여러분들도 빠지지 않고 전부 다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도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문득 여러분들이 드는 생각은, 결국 우리는 저가를 잡아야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실 겁니다. 이게 머리로는 안다곤 하지만 막상 실전 매매에 도입을 하게 되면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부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 세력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화살표 자리들이 다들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해당 화살표는 이게 단기적이든 중기적이든 결국에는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주는 신호예요. 자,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요. 그 효과 또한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크다는 겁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분명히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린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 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BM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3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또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한 것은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취할 줄 아는 방법, 이게 이제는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하겠죠. 자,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챙길 수가 있고요. 이런 수많은 혜택들 저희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받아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해드렸지만 이 구리 가격은 올해 내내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한 거 꼭 여러분들 체크를 하셔야 되고, 결국 AI의 고성장세에 따른 반사 수혜가 충분하게 이구산업 쪽에서 들어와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지금 가격에서 절대 여러분들이 매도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아직은 더욱더 홀딩을 이어가야 된다는 거, 이 점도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